사명이라는 먼 낯선 땅을 향해 걸음을 재촉하는 동안 의천과 담진의 대화는 계속 이어졌지요.
부왕께서는 소승의 송나라 유학을 끝내 허락하지 않은 채 숨을 거두셨죠. 꼭 이 년 전 이맘때요.
그리 반대하셨던 연유가 무엇이랍니까?
꼭 한 가지 이유만은 아니었소. 우선 자식 목숨이 걱정되셨겠지만 대신들이 나서서 반대하는 데는 다른 이유들이 있었죠. 위로 형님들이 계시지만 행여 불상사라도 생긴다면 그 후사를 이어야 한다는 게 첫째 이유였어. 또 거란하고의 관계가 걱정됐던 거죠.
아니, 의천 스님이 송나라 유학을 하는데 거란이 무슨 상관이란 말입니까?
글쎄 말입니다. 소승의 신분이 드러나고 송나라의 유학 온 사실이 발각되면 안 그래도 송나라하고 사이가 좋지 않은 거란에서 가만히 있지는 않을 거란 얘기죠. 중립을 지켜야 할 고려 왕실이 송 쪽으로 기우는 것처럼 오해받아서는 안 된다는 거였어.
<laughs> 아, 그러니 스님께서는 제 몸이라도 제 몸이랄 게 없소이다 그리야. <laughs>
그러니 소승 심정이야 오죽했겠습니까?
듣기만 해도 숨이 콱 막힙니다. 그래, 결국 사명의 향인은 누군지 알아내셨어?
부왕께서는 아셨던 모양인데 끝내 한 말씀도 없이 가시더이다. 소승이 그걸 알아낸 건 전혀 엉뚱한 데서였죠. 여기 송나라 정원법사께서 보내주신 서찰을 통해 우연히 알게 됐소이다.
아니, 송나라 정원법사라면은 그 유명한 화엄의 대가가 아니시오?
예, 그분이시지요. 소승 경책을 구하고자 하는 뜻이 다행히 그분한테까지 전해졌죠. 그동안 서신하고 서책을 왕래하며 소승 가르침을 받아왔습니다.
허허, 이거 나같이 미천한 중으로서는 꿈도 못 꿀 일이외다. 이, 많은 가르침을 받았을 터인데 굳이 송까지 올 필요가 있었습니까?
소승이 모자란 탓인지 서신 왕래가 거듭될수록 의심은 더욱더 커집디다.
그러던 중에 우연히 천태전정 몇 권을 받아보게 됐지요. 거기서 사명보운이라는 이름을 발견하게 됐소이다.
어,
중국 천태종의 십삼 대 조사라는 분이셨소.
사명보운이라?
정원법사께서는 원효 스님의 화쟁사상과 중국 천태 일승사상이 서로 통하니 참고 삼으라고 보내주셨던 건데, 거기서 사명 땅에 보운 선원이라는 곳이 있다는 걸 처음 알게 된 거죠. 그 무렵 정원법사의 초청장이 왔고, 소승 그저 기쁜 마음에 급히 서둘러 선원께 송구법회를 올렸죠.
그래서 어찌 되었소?
거절당했소. 선친의 유언이 그렇고 대신들 반대는 여전하고, 소승 조정에 직접 나갔지만 울분이 복받치는 통에 말도 제대로 못하고 돌아왔죠. 그 길로 정원법사께 보내는 서신을 썼소. 의천은 올리나이다. 화상께 우선 바람을 타고 오면 입으로 가르치고 마음으로 전해주시겠다 하셨사온데, 이 용렬한 사람 감히 부모의 은혜를 끊지 못하고 친한 인연을 저버리지 못하겠나이다. 그리하여 유학 갈 계획을 포기하오니 유학 갈 계획을 포기하오니 마음은 백가지로 헤아리기 번거롭고 부질없는 슬픔만 더하오니 비록 멀리 있다 하오나 어찌 스승과 제자의 여러 겹 두터운 인연을 깨닫지 못하겠습니까? 어찌 이 천년의 기이한 만남을 느끼지 못하겠습니까? 굳이 제 뜻대로 할 수 없음에 이 마음 어떻게 귀명하올런지 모르겠나이다. 그땐 왜 그리도 서럽던지 감정이 격해져 자꾸 눈물이 번지는 통에 서너 번을 좋게 썼을 거요. 마음도 그렇고 해서 내 직접 서찰을 전하러 바다로 나갔었죠. 꼭 전해주시오. 잘 가시오.
중국을 향해 휘적휘적 떠나는 그 배가 그리 부러울 수가 없더이다. 네, 넋 빠진 사람처럼 망망대해를 향해 한참을 그리 서 있다가 돌아왔죠. 자신이 한심하기도 하고 못나 보이기도 하고 이 생각 저 생각하며 흥왕사 일주문을 들어서는데 때마침 대적광전 앞을 지날 때였소.
아니, 이 이보살님이 왜 이리 고집이 세신가? 그냥 돌아가시라니까.
아유, 자, 네, 잠깐이면 돼요. 법당에 얼른 들어가 부처님 전에 잠시 인사만 드리면 된다니까요.
아, 글쎄, 이 절은 노보살님 같은 사람들이 함부로 들락거리는 데가 못 됩니다.
아이고, 이 스님 좀 보소. 부처님 계시는 절이 누군 들어가고 누군 못 들어가게 돼 있답디까. 그런 데가 어디 있대요. 내 부처님 전에 쌀 공양 좀 올리겠다는데 무엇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이, 겨우 요까지 쌀 갖고 뭘 하시겠다는 겁니까? 어여, 그냥 가져가시오. 그냥 가져가서 보살님 밥이나 한 끼 해서 드시오.
아, 아니,
원주스님, 무슨 일이십니까?
아, 예. 강 교수님은 신경 쓸 거 없습니다. 아무 일도 아니요.
아니 어째서 아무 일도 아니에요. 아이고, 저, 저, 저 스님, 스님, 저 잠깐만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아, 예.
아, 세상에 이런 경우가 어디 있대요.
아, 예. 말씀해 보시죠.
아, 글쎄 말이지요. 저는 남경에 사는 사람인데요.
예.
여기 이 개경의 이 흥왕사가 세상에서 제일 큰 게 그렇게 대단하다고들 합디다. 내 하도 궁금해서 이 공양미를 챙겨들고 남경에서 여기 이 개경까지 이 먼 길을 온 게 아닙니까?
오, 남경에서 오셨다면 먼 길인데 노보살님께서 이 공양미를 들고 오시자면 꽤 힘이 드셨을 텐데요.
아이고, 이 스님은 뭘 좀 아시네. 아, 그러게 말입니다. 내 이 먼 길을 그저 오직 한 가지 이 흥왕사 부처님 찾아뵐 요량으로 힘든 것도 마다 않고 달려왔어요. 요것이 아무리 적다 해도 쌀이 아니요. 지한테는 귀한 쌀이지요.
예, 귀한 쌀이죠.
그럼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지가 이 공양미를 올리려고 법당으로 들어가려고 했지요.
아, 그런데 이 스님이 자꾸 못 들어가게 막는 거예요. 내 분명 다른 사람들 들어가는 거 두 눈으로 똑똑히 봤는데 자꾸 저만 이렇게 쫓아내려고 하잖아요.
보살님께서 잘못 아셨겠지요. 그럴 리가 있습니까? 자, 어서 법당에 가셔서 부처님부터 만나 뵈십시다.
아이고, 예, 예.
허허, 그거 안 된다니까요.
아, 원주 스님.
강조 스님께서는 지금 저 법당 안에 누가 계신 줄 아시오?
호호, 왜요? 저 법당 안에 부처님 말고 또 누가 계신답니까?
김수재 문화시랑 평장사 어른이 와 계시오. 불공을 드리고 있는 중이죠.
뭐 상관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평장사 어른 혼자만 만나겠다고 하신 것도 아닐 터인데.
예, 그럼요.
하, 아니돼요. 노보살님은 여기서 이리 지체 마시고 어서 돌아가십시오.
아니,
원주 스님.
강조 스님께서는 상관할 일이 아닙니다. 공부만 하시는 분이 절 살리면 어찌한다고. 노보살님, 부처님께서는 꼭 저 법당 안에만 계시는 게 아니라는 걸 아셔야죠. 부처님께서는 시방세계 어느 곳에서든지 상주에 계십니다. 어디서든 보살님이 마음만 내면 바로 그것이 바로 부처님 법당이죠.
그만두세요. 부처님이 뭐 입에 달렸답디까. 마음이나 바로 닦으세요. 마음 하나 잘 지키면 열 부처님 찾는 것보다 낫답디다. 어째 스님은 변소에다 단청을 하시었어 그래? 아이고, 이 넓은 절집도 말짱 헛거요. 이제 보니 속 없는 빈집이었구만 그래.
응? 속 없는 빈집이라. 그 길로 방으로 들어와 책을 펴는데 글씨는 눈에 안 들어오고 그 노보살이 하던 말만 떠오릅디다. 속 없는 빈집, 속 없는 빈집이라. 그래, 이렇듯 불법이 바로 서지 않은 빈집에 갇혀 내 어찌 시간을 낭비하려 했던가. 송나라에 건너가 선지식을 찾고 법을 구하는 게 어찌 부모의 은혜를 저버리는 일이겠는가. 기필코 선지식을 찾아 바른 법을 구하리라. 정법으로서 이 땅에 흩어진 불도를 하나로 모으고야 말리라.